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요, 리사. 오늘은 어제 영상에서 추천해주셨던 뽀까님의 어여쁜 영상들로 액주를 해보았답니다. 아, 오늘도 영상을 찾아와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지뽀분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주제 추천! 초등학생이면 불법인 버전 어때? 이상해. 아, 음, 미안해. 지쁜 언니가 왕이 된 버전. 이건 더 이상한데? 헉. 허허. 언니, 근데 왜 요즘 훈이가 안 나와? 훈이 전학 갔어?
훈이 안 나오는 건 훈이에 대한 아이디어 고갈?
아하하하, 하코님의 말씀이 맞는 것 같기도 하네요. 사실 얼마 전 영상에서도 지쁜 언니가 훈이랑 데이트하러 간다고 하고 나가는 내용이 있었긴 했거든요. 근데 실제로 직접적으로 연출시켜준 적은 영준님 말씀대로 없는 것 같네요. 사실 지금까지 전학생들도 엄청 많이 왔었는데 걔네들 다 어디로 갔을까요? 이름도 까먹었네요. 하하하.
띵동 띵동 택배 왔습니다.
아, 우리 엄마 어제 새벽까지 홈쇼핑 보시더니 또 주문하신 모양이군. 네, 나가요. 그다다다다다다다.
김지뽀씨 맞으시죠? 여기 이봉구님으로부터 온 택배입니다. 당일 섭취 요망이라고 되어 있으니 오늘 더 못 드신다면 꼭 냉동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 이만 슝.
허카 감사합니다. 뭐야, 봉구가 보낸 거라고? 당일 섭취해야 하는 식품이라면 떡꼬치? 야, 뭔가 너무 좋아. 마침 엄청 출출했는데 일단 먹고 나서 고맙다고 전화해줘야겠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엥? 이게 뭐야? 떡꼬치가 아니라 떡볶이잖아. 잠만, 여기 메모지에 뭐지? 생일 축하해? 엥? 내 생일 지난 지가 언젠데. 그렇다면 봉구가 잘못해서 다른 사람에게 보낼 생일 선물을 깜빡하고 나한테 보낸 모양이군. 가만히 있자. 이번 달에 생일인 애가 누구더라? 정아리? 맞아. 정아리 생일이 사월 십일이라고 했었지? 떡볶이. 정아리는 떡볶이를 좋아해. 그, 그렇다면 봉구가 정아리에게 보낼 생일 선물이었던 게 확실해. 전화, 당장 전화해봐야겠어. 띡띡띡 띡띡띡띡 띡띡띡띡.
엥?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누구지? 보이스피싱은 아니겠지? 그, <clears throat> 철컥 여보.
뭐? 여, 여보? 여보? 야, 너 누구한테 여보라고 하는 거야? 나 말고 딴 여자 만나고 있었던 거 맞지? 누구야? 말 못하겠지? 하지만 어쩌나, 난 이미 누군지 알고 있는데? 오늘 생일이고 떡볶이를 좋아하는 정, 아, 리, 맞지? 맞지?
이제 보니 신종 보이스피싱이구먼. 신고 완료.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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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헉, 뭐야, 끊어? 지금 아무 변명도 못하고 그냥 일방적으로 끄는 거 맞지? 허참, 어이가 없어서. 아니, 아니면 아니다. 맞으면 맞다. 라고 말을 하던가. 왜 치사하게 피하는 건데? 안 되겠다. 내가 직접 봉구네 집으로 가는 수밖에.
띵동 띵동 계십니까?
푸하하, 그럼 그렇지. 전화로 설명할 수 없으니까 직접 해명하러 우리 집으로 온 거군. 그, 음, 잠깐만 기다려. 다다다다다다다. 에? 겨, 경찰관님께서 저희 집에 어쩐 일로?
당신을 보이스피싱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변호인을 선임할 권리가 있으며 당신의 모든 발언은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경찰서로 가시죠.
에? 저, 저기 경찰관님 보이스피싱을 아니요. 제가 보이스피싱을 했다는 말씀이십니까? 그게 뭔데요? 저 그런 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른다고요.
원래 다들 처음에는 모른다, 기억이 안 난다 등등의 말을 하곤 하지요. 네 시 십사 분에 곽두팔님께 협박전화 하신 적 있으시죠?
에? 곽두팔님이요? 그분은 또 누구신데요? 그리고 자 여기 보세요. 네 시 십사 분경에 저는 제 남자친구 지포초등학교 육 학년 일 반 이봉구한테 전화한 적밖에 없다고요. 엥? 뭐지? 봉구 전화번호가 아니네? 뭐야, 모르고 급하게 번호를 누르는 바람에 마지막 번호 하나를 잘못 눌렀었네.
어디 한번 봅시다. 어? 그러네요. 남친 전화번호는 공일공 별별샵샵에 일이삼사인데 전화는 공일공 별별샵샵에 일이삼칠 곽두팔님께 전화하셨네요. 음, 사 밑에 칠이 있으니까 충분히 실수하실 수 있는 상황이었겠군요. 알겠습니다. 저도 뭐 출동해서 보니까 초등학생이길래 뭔가 오해가 있었겠다 싶었습니다. 그럼 남친과의 오해 잘 풀리시길 바라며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화, 어, 화이팅! 아, 아무튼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히 가세요. 보복. 그래, 경찰관님 말씀대로 무슨 오해가 있었을 거야. 천천히 다시 전화 걸어봐야지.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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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됐다.
어, 지뽀야, 벌써 선물 받았어? 안 그래도 연락 언제 오나 기다리고 있었어.
어, 뭐야. 그럼 봉구가 선물을 잘못 보냈던 게 아니었던 거야? 어, 잘 받았는데. 근데 나 생일 아닌데. 나 이월 십이일이잖아. 그때 네가 나 선물도 주고 했었는데 기억 안 나?
크크크, 당연히 기억나지. 사실은 너에게 꼭 이걸 선물로 보내고 싶었는데 그냥 보내기엔 조금 아쉬워서 생일 축하한다고 하고 보냈던 거야. 어때? 재밌었지? 아, 그리고 어디서 봤었는데 하루하루를 생일처럼 기쁘고 행복하게 살면 좋다고 해서.
헝, 봉구야 너무 감동이야. 아, 근데 왜 하필 떡볶이야? 나 떡꼬치 좋아하는 거 알면서.
어, 어, 뭐야. 아직 안 먹어본 거야? 그거 새로 나온 신상 떡볶이인데 떡꼬치 맛이 나는 떡볶이야.
헉, 뭐, 뭐라고? 떡꼬치 맛이 나는 떡볶이라고? 대박, 잠시만. 음, 와, 진짜 떡볶이에서 떡꼬치 맛이 나네. 정말 고마워. 잘 먹을게.
지뽀야, 정말 미안. 나 지금 과외 시작하기 직전이라 과외 끝나면 내가 다시 연락할게.
응, 알겠어. 우리 봉구 화이팅. 그럼 난 이제부터 제대로 먹방을 한번 시작해볼까나? 냠냠냠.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꼭. 야, 배부르다. 음, 배가 부르니 잠이 온다. 클클클클클클.
아, 김지뽀 나 지우개 좀 빌려줘. 이, 이건 무슨 소리지? 오늘따라 김지뽀의 코 고는 소리가 이상해. 평소에는 쿨쿨쿨쿨쿨 소리가 났었는데 이번에는 드렁 쿨쿨 하는 소리가 나잖아. 맞다. 얼마 전 뉴스에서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잘 때 코 고는 소리부터 바뀐다고 하던데 그렇다면 지, 지뽀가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된 게 틀림없어. 야, 빨리 일일이에 신고해서 잡아가라고 해야겠다. 땡땡땡.
신고받고 출동한 경찰입니다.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이 발견되었다고요?
네, 여기 제 동생이요. 코 고는 소리가 이상한 것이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된 게 확실해요.
음, 잘 잤다. 어? 지쁜 언니가 내 방에 왜? 어? 경찰관님 또 오셨네요. 아까 저 보이스피싱범과 관련 없다고 하고 가셨는데 왜 또 오셨는지요?
엥? 김지뽀, 너 괜찮아? 팔도 한번 움직여봐, 이렇게.
이렇게 팔에 빙글빙글.
아하하하, 제가 보기엔 다행히 동생분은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된 게 아닌 것 같네요. 아, 물론 보이스피싱에도 연루되지도 않았고요. 간혹가다 평소에 안 먹었던 음식을 드시고 곧바로 자는 경우 평소와는 다른 코 고는 소리에 이런 신고가 종종 들어오기도 한답니다. 안심하셔도 되시고요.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뭐, 뭐야. 지쁜 언니가 나 경찰에 신고했어?
아, 아니, 난 네가 잘못될까봐 걱정돼서 그런 거였지.
잘못될까봐 걱정되는 거였으면 일일이가 아니라 일이구에 신고해서 병원에 데려가 봐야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언니는 내가 진짜 좀비일까봐 경찰에 신고한 거잖아. 그치? 맞지?
아, 아니야. 나는 경찰차가 더 작아서 더 빨리 병원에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일일이에 신고한 거라고. 야, 근데 너 진짜 아까 경찰관님 말씀대로 평소와 다른 음식 먹고 바로 잔 거 맞아? 뭐 먹었는데?
아, 그거 봉고가 새로 나온 떡꼬치맛 떡볶이를 선물로 보내왔거든. 너무 맛있어서 한 그릇을 혼자 다 먹었더니 너무 배부르더라. 어, 아직도 트름이 나오네.
뭐, 뭐라고? 이 언니도 집에 있는데 혼자 욕심쟁이처럼 다 먹었다고?
정말 너무해. 야, 저 실시간 꺼요.